지금부터 문제를 내겠습니다. 눈을 감고 설명으로만 정답을 맞춰주세요. 단단한 원통 모양의 용기 위에는 펌프가 달려 있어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샴푸? 아니요. 이것은 주방 세제입니다. 기다랗고 말랑이는 튜브 모양을 꾹 누르면 제품이 나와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치약? 아니요. 이것은 헤어 에센스입니다. 동그랗고 통통한 형태의 용기에 누를 수 있는 트리거가 달려 있어요. 트리거를 누르면 제품이 나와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탈취제? 아니요. 이것은 세탁 세제입니다. 여러분은 몇 문제를 맞추셨나요? 일상에서 손쉽게 구분하던 생활용품을 눈을 감고 구분해보니 어떠셨나요? 누구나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누구에게는 어려운 것, 누구나 쉬울 것 같지만 누구에게는 어려운 것이 이 세상에는 존재합니다. 우리는 이들에게 손으로 보이는 세상을 선물하기 위해 점자 태그를 만들었습니다. 무게와 모양, 형태가 비슷해 구분이 어려운 생활가정용품에 세탁세제, 주방세제, 샴푸 등을 뜻하는 점자를 한글로 표기해 제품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한 점자태그. 이러한 점자태그 도입만으로도 일상에서 겪는 사소한 어려움을 해결하고 시각장애인분들의 생활안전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시각장애인분들이 일상생활에 불편함 없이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애경산업을 비롯해 생활가정용품, 화장품, 위생용품 등 세 개 분야 사업자 정례협의체 여덟 개사와 한국소비자원이 함께 점자태그 팔 종 세트 육천오백삼십 개를 제작했습니다. 손끝에서 기획해 손으로 만들어 손으로 소통하고 이제는 손으로 보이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애경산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 애경.